안녕하세요. 음, 저는 유용우입니다. 음, 지금 저는 구십칠 년부터 어린이 건강에 집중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어린이 비염 환자, 그 다음에 이제 성인 비염도 같이 이제 진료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전체 가족 건강에 좀 신경 써서, 음, 지금 이제 성인들 같은 경우에 이제 가장 기본적인 제가 이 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피로를 느끼는 어떤 기전에 대해서 좀 궁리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장 기본이 되는 이제 식생활 개선을 위해서 나름대로 좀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환절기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외부 환경의 변화도 일어나고, 이 내적인 변화도 일어나고, 그래서 외부 환경 변화야 뭐 이제 봄으로 보면은 추위에서 이제 더위로, 그러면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흔히 말하는 봄바람에 바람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파생돼 가지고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미세먼지, 황사, 꽃가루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외부적인 실제 물질에 대한 부담이 좀 진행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몸도 변화가 일어나요. 뭐냐면은 큰 줄기로 볼 때 겨울에 이렇게 움츠려졌던 몸이 이제 봄에 이제 이완이 되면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 이완의 사이클을 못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봄에 이게 늘어져요. 나른해져. 예. 그래서 흔히 말하는 춘곤증이라는 것이 발생되면서 외부 환경에 대해서 이제 부담을 좀 더 많이 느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가을 환절기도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 이제 덥고 습한 환경, 그 다음에 내 몸은 이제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게 몸이 좀 더 이완된 상태, 좀 늘어진 상태 정도가 돼요. 그 상태에서 이제 가을은 실상은 참 좋은 계절이거든요. 온도도 적당, 습도도 적당. 근데 그 가을에 이제 그 적당함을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비염 환자들이 여름에서 이제 가을로 지나갈 때가 못 버티는데, 이제 그게 이제 가장 큰 줄기는 온도차 때문에. 그래서 온도라고 하는 것이 이제 몸에서는 이 추위와 더위의 이제 간극. 그래서 이게 자기 전에는 더워가지고 막 이렇게 이제 시원하게 이제 쉽게 말해서 옷을 가볍게 입고 자는데, 이 새벽녘에는 좀 싸늘해져요. 그 싸늘함을 내 몸이 못 견뎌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변화를 내가 이제 이겨내지 못하면서 결국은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외부에 접하는 질환에서 이제 보통 피부나 이제 호흡기, 호흡기 점막에서 이제 많이 드러나고, 그 첫 신호가 이제 코에서 이제 비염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비염을 일으키는 저 외부 요인이 크게 보면 온도차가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때는 이제 일 번보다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산소 농도 환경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산소 농도에서 이제 제가 느끼는 부분이 이제 실상은 더 큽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이제 소중한 것은 제가 항상 가까이 있기 때문에 못 느낀다고, 산소는 항상 제가 넉넉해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부족하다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이제 산소 농도에 대한 부분은 거의 간과를 하는데, 일단은 온도차 부분은 가을이라는 환경은 온도차가 심하더라도 이제 실상은 이제 인간이 활동하기에 적당해요. 그래서 이 온도로 보면은 대략 한 이십 도 전후, 그래서 이제 좀 따뜻한 날 한 이십오 도까지도 가보고, 그다음에 추울 때는 한 십오 도 정도까지 가보고, 그래서 이제 온도차가 격차가 약간 좀 큰 날도 있고 좀 적은 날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적다 하더라도 이제 아니, 크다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힘든 계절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여름에 여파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름의 여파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 몸 특성하고 맞물리는데, 우리 몸은 체열을 생산하는 능력은 있지만은 이 냉각시키는 제발 기능은 없어요. 이 냉각은 제발 외부와 외부의 영향으로 이제 아니면 외부에 의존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에서 이렇게 이제 복사로 이제 빠져나가고, 이게 이제 제발 대류로 빠져나가고, 그래도 못 빠져나간 것은 내가 능동적으로 발한, 그러니까 내 몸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능동적인 행위는 이게 이제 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발한 능력이 이제 여름에는 좀 더 발달하고 체열 생산은 조금 적게 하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제 싸늘해지면은 이제 이 부분을 능동적으로 요-, 체열 생산 좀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온도를 보존하기 위한 제발 내적인 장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제 그게 충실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별거 아닌 온도. 그래서 환절기 때 가령 제발 이 자기 전에 대략 한 제발 삼십 도일 때는 그 제발 덥죠. 그래가지고 이제 흔히 말하는 어린애로 보면 차내 버리고 자고 벗고 잔단 말이에요. 근데 새벽녘에 대략 한 제발 이십오 도 정도 됐어요. 그럼 이십오 도 때 내 몸의 체열 생산이 능동적이 안 되는 사람들은 추위를 느껴요. 그러면 그 추위에 대해서 내 자체가 이제 움츠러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코의 역할하고 맞물리면서 이 코가 부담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코라고 하는 자체의 역할이 이제 첫 번째가 가온가습을 하는 곳이야. 그래서 흡입하는 공기를, 음, 대략 한 영 점 이오 초 내에 이제 따뜻하게 데펴주고 촉촉하게 적셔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거 열심히 하다 하는데 내 몸 자체에 이제 제가 추위를 느끼고 외부의 온도 차이에 대해서 코가 능동적으로 적응을 못 해가지고 가온가습을 못 하는 거죠. 그러면 인후에 이제 건조하고 차가운 공기가 도달해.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부담, 이제 코로는 너 가온가습 좀 더 해줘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인후에서 이제 가온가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단 인후는 저 이 가온을 위해서 혈액이 몰리면서 붓고, 가습을 위해서 이제 체액이 몰리면서 가래가 생겨요. 그래서 목에 뭐가 붙어 있는 느낌에 이제 가래 형성되는 것이 이제 특징이고, 그다음에 코로 하여금 더 가온가습을 명령받아. 그럼 코도 이제 혈액이 몰리면서 이제 붓고, 체액이 몰리면서 콧물 많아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을이 되면은 이제 내 몸이 이제 여름에서 이제 가을로 완전히 적응해 버리면 상관없는데, 적응이 안 되면은 상대적으로 더 부담을 많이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까 산소 농도 부분이 이제 영향을 끼치는데, 여름에 이제 더우면은 그냥 에어컨으로 이제 제가 커버도 하지만은 이제 최대한도로 뭐 방문 열어놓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시원한 곳, 서늘한 곳을 좀 찾습니다. 근데 이제 이 조금 추워지기 시작하면은 일단은 창문을 닫아요. 문을 닫아. 그래서 내 제가 환경이 이제 일단 밀폐된 공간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럼 밀폐된 공간에서 이제 산소 농도가 부족해지는 곳은 뭐냐면은 인구 밀도가 높은 공간에 환기 잘 안 되는 밀폐된 공간. 그러면은 이제 대표적인 게 어떤 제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가 이렇게 한 공간에 있는 차 안, 지하철 안 이런 곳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면에서는 제가 일종의 자가용도 조금 오랫동안 이제 운행하면은 이제 밀폐된 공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개인 공간이라 하더라도 이게 자기 방에서는 제발 새벽녘에는 그 느낌을 가져요. 그러니까 새벽녘에 내가 이제 잠을 자는데, 이제 잠을 자다 보면은 내 방 안에 있는 산소를 점점점 소비해요. 근데 이렇게 소비돼 가지고 산소 농도가 야금야금야금 줄어들지만은 이게 내 몸의 이제 활동성도 같이 이제 제가 줄어들기 때문에 별 어떤 부담을 못 느껴요. 그러다가 이제 체온이 이제 낮아지고 어느 선을 지나면은 그 다음부터 내 체온을 이제 보존하기 위한 노력. 그러면 체열 생산이 일어나면서 활동성이 살짝 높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기상을 위한 활동을 이제 시작하면서 이제 몸의 활동성이 높아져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산소 소비량이 좀 늘어난다고. 근데 산소 소비량이 늘어난 시점에 내 방 안에 산소 농도는 떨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상대적으로 호흡량이 많이 요구가 돼. 그래서 호흡량이 많이 요구되면서 이제 코에서 가온가습을 열심히 이제 하는데 어느 선을 느끼면 이거 부담돼. 그래가지고 이 새벽녘에 막 코가 바짝 말라서 목이 말라서 깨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아, 방 안이 건조하다 해가지고 이제 가습에 대해서 신경 쓰는데 실상은 산소 농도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산소 농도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이 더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제 가장 뭐 쉬운 방법은 거실 쪽으로 문을 좀 열고 자든가 아니면 화장실 쪽으로 문을 열고 자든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범위를 넓히는 방법이 있고, 일단은 이제 비염, 특히 환절기 이렇게 온도차에 의한 비염은 이제 그 온도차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결국은 길러야 돼요. 그 힘을 기르는데 이제 코가 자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 코의 위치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몸에 이제 말단이 이게 이제 발끝에 저 아래 말단, 손끝에 제가 옆으로 말단, 위로 코끝에 말단이거든요. 그래서 코의 제발 순환을 원활하게 하려면은 전체 말단 순환을 원활하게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가장 확실한 게 운동이죠. 그래서 유산소 운동이 이제 권해지고, 그래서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이제 달리기나 이제 등산, 수영, 사이클 이런 거 좀 하시고, 이게 어려운 분들은 걷기 운동이 도움이 되는데, 이 걷기는 일반적으로 노동과 운동에서 노동의 비율이 좀 더 높거든요. 그래서 맨발로 걷는 게 이제 가장 좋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 온도차를 이겨낼 수 있는 적극적인 힘을 기르는 방법으로 목욕이 있어요. 특히 이제 냉온욕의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냉온욕을 할 때 냉탕 일 분, 온탕 일 분, 냉탕, 온탕 이렇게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냉탕에서 이제 끝내는 방법으로 이제 칠 이 칠 분 동안 이제 집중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면 점점점 제발 냉온에 대한 적응력이 높아지고, 이걸 조금 더 이렇게 이제 적극적으로 해서 스스로 이제 인지를 하려면은 이제 냉탕에 들어갔을 때 따뜻함을 느끼고 온탕에 들어갔을 때 시-, 시원함을 느끼면은 아, 내가 제발 냉온에 대한 적응력이 생겼다 이렇게 판단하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을철 들어와서 이제 간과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이 환기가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내 방 안에 이제 맑고 깨끗한 공기 아니면 최소 넉넉한 산소가 필요해요. 그래서 자기 전에 이제 최대한도로 환기 좀 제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방 안에 산소 농도를 좀 높이기 위한 방편으로 이 거실 쪽으로 이제 문을 열고 자든가 목욕탕으로 좀 문을 열고 자면 이 새벽녘에 산소 농도가 부족해가지고 이게 코막힘이나 이게 이제 목마름을 좀 피할 수가 있습니다. 음, 비염을 치료할 때 이제 두 가지로 접근을 해요. 우선 하나는 당장 증상을 개선하는 거, 또 하나는 이제 원인을 찾아가지고 원인을 제거하는 방법. 그래서 이제 증상을 개선하는 방법은 한약과 이제 보조적인 수단으로 이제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세정제하고 패치가 있어요. 그 세정제로 코의 점막을 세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의 기능을 좀 살짝 촉발시켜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패치를 통해서 아니면 침을 통해서 이제 코 주변 혈행을 원활하게 해가지고 코가 조금 더 이제 기능이 원활해지면서 여유를 가지고 있도록 이렇게 이제 도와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치료는 어, 원인을 정리하자. 그래서 원인을 정리할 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내 코가 제대로 기능을 못할 때 방해인자가 있는가 없는가. 그럼 방해인자가 있으면은 방해인자부터 정리하자. 그래서 큰 흐름으로 보면은, 아, 기운의 정체가 있다. 기운 정체 풀어내자. 어, 노폐물이 좀 막고 있네. 노폐물 제거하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고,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호흡의 효율을 좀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럼 호흡의 효율을 끌-, 끌어올린다고 할 때 이제 점막의 흐름, 점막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그다음에 점막에서 이제 가온가습을 위한 대사를 활발하게 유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호흡의 목적이 이 산소의 공급과 산소의 전달이니까 이 산소 가스 교환의 효율을 좀 끌어올리자. 뭐 심폐를 강화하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산소 전달의 효율을 좀 제가 원활하게 하자. 그러면 비장을 튼튼하게 하자, 부신을 튼튼하게 하자, 그 다음에 혈행을 원활하도록 이제 혈액순환을 매끄럽게 이제 유도하자. 이런 식으로 접근됩니다. 그래서 각 개인에 맞춰가지고, 아, 이분은 여기에서 약점이 있다. 그 부분을 찾아가지고 이제 메꿔주는 것이 이제 한방 치료인 거죠.